하이염 여러분, 오랜만에 하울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일 차로 택배 세 개를 가져왔고 이 차는 두 개 정도 해서 총 다섯 개 정도 하울해서 올라갈 것 같아요. 제 취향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번에도 스크랩템으로 열심히 주문을 했거든요. 먼저 얘부터 뜯어볼게요. 얘는 바인더를 하나 샀어요. 제가 이제 취향이 바뀌다 보니까 얘를 정리할 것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정리를 했는데 이 바인더가 이만큼 부풀어 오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좀 노답이다 해가지고 얘랑 같은 바인더를 구매했습니다. 이 바인더는 애초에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했던 거고 얘는 mocha mocha에서 구매를 했어요. 똑같은 게 mocha mocha에 들어와 있더라고요. 이번에 시킬 때는 속지가 이 단으로 되어 있는 걸 시켰어요. 그래서 조금 작은 사이즈의 제품들을 넣어주려고 구매했습니다. 저게 너무 뚱뚱해지니까 약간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살짝 털이 있고요. 속지는 스물다섯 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거 이 단 되게 사이즈도 괜찮고 마음에 들어서 잘 쓰고 있거든요. 제가 실스 다꾸 할 때 수프님 알파벳 스티커를 여기다가 넣어놨는데 아주 찰떡콩떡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잘 쓰고 있는데 얘도 양면으로 양쪽으로 두 칸씩 넣을 수 있어서 사이즈 보다 보면 이런 작은 사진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여기다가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크기가 또 안 맞는 애도 있지만 맞는 애는 여기다가 넣어주면 좀 정리가 편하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스물다섯 장짜리 바인더를 하나 사서 정리할 예정이고 제가 어쨌든 오늘도 사고 다음에도 두 가지 정도 더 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위한 바인더를 하나 구매했어요. 두 번째 제품을 열어볼게요. 얘는 마테를 두 개 샀거든요. 세상에나. 저는 마테를 두 개 샀는데 마-, 감개에다가 또 뭘 말아주셨네? 킬로미터 마일에서 마테를 두 개 사봤어요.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명함이랑 마테를 조금 소분을 해주셨네. 이렇게 쪽지도 여기다가 적어주셨어요. 제가 여기 마테가 너무 예뻐서 눈여겨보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다가 용기를 내어 이번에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 두 가지를 사봤습니다. 일단 이게 킬로미터 마일 시그니처 마테 같거든요. 제 기준에. 이 노란색으로 이름을 많이 알렸던 기억이 있는데 노란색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패턴의 마스킹 테이프예요.
생각보다 되게 빳빳하다. 패턴이 되게 기네. 여기까지가 한 패턴이에요. 예쁘다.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아주 예쁩니다. 오늘 다꾸할 때 바로 써야겠다. 요거는 와인마테인데 제가 다시 스크랩에 빠지고 나서 요즘 제가 제일 잘 챙겨보는 유튜버분이 잠묵님이시거든요. 잠묵님 유튜브 보다가 이 와인 마테가 너무 예쁘길래 두 가지 버전이 또 있더라고요. 고민하다가 제가 조금 더 원하는 디자인이 들어있는 제품으로 샀어요. 그리고 얘는 되게 편한 게 여기 점선이 있어요. 보이시려나? 점선이 있어서 뜯으면 깔끔하게 뜯어져요. 대박이죠? 이 점선 진짜 획기적인 것 같아. 와인 요렇게 포인트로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진짜 예쁘다. 이 와인 마테 진짜 예쁘다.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얘도 한 패턴만 잘라서 붙여볼게요. 이 노란색 포인트가 참 매력적인 마테예요. 그리고 주신 마테는 두 가지를 말아주셨어요. 이런 풍경이 담긴 마테를 말아주셨네요. 예쁘다 이것도. 위에는 타이포가 그려진 마스킹 테이프인데 예쁘다. 이거는 아까 노란색처럼 레터링이랑 같이 있는 건데 블랙 화이트로 이루어진 제품이에요. 아까워서 어떻게 쓰지 이거밖에 없는데 메모까지 잘 저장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킬로마일미터에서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했고 오늘 하울의 마지막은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했어요. 짜라란. 아, 인더모아 제품이랑 메모지 이렇게가 왔네요. 아, 거기에 텐바이텐에서 애드하프 브랜드에서 하나 랜덤팩을 샀는데 얘는 배송이 따로 오네요. 같이 오는 줄 알고 지금 잘못 왔나 해가 누락이 있나 했는데 따로 오는 거였어요. 인더모아에서는 요렇게 사봤는데 일단 이런 object sticker를 구매를 했어요. 옐로우 포인트 들어간 게 예뻐가지고 고양이도 그렇고 요 우유랑 이런 게 예뻐서 구매를 했고 요거는 클립 모양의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 투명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뭘 찝는 것 같이 나타내줄 때 쓰려고 구매를 해봤어요. 잘 쓸 것 같아요. 얘가 기본템처럼. 그리고 요거는 베지터블 마켓이라고 해서 과일이 그려져 있는 objet sticker 두 장이 들어있는 제품을 구매를 해봤어요. 이런 시금치, 야채 이렇게 들어있는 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봤고 요거는 라이브 포지티브라 해서 약간 우유 파란색 느낌? 그런 깔끔한 느낌의 실 스티커도 사봤습니다. 칼선이 다 나있는 제품이고 인더모아님 제품은 다 두 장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조금 아껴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이고 요거는 untitled sticker pack. 스티커 팩을 하나 구매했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그려져 있는 스티커 팩이더라고요. 요 작은 것들은 두 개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요 큰 것만 하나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 팩은 사람이 그려져 있는 스티커가 이렇게 없어가지고 얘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인더모아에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 여기는 selltheclassic이라는 브랜드에서 떡메를 하나 주문을 했어요. 너무 귀엽죠? 스크랩 다이어리 꾸미실 때 보니까 떡, 떡메를 바탕으로 되게 많이 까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유니크하고 예쁜 거 찾다가 selltheclassic의 이 색깔도 괜찮고 물결 모양도 조금 특이한 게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포장도 항상 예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일 차 하울이 끝이 났습니다. 정말 뭐 별거 없죠. 그래서 이 차 하울로 또 영상을 켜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택배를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 두 개가 따로따로 올 줄 알았는데 오늘 한 번에 왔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뜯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거 두 개 뜯고 이제 마지막 택배 하나 남은 거 오면 그거 뜯어서 같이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두 개가 왔는데 뭘 먼저 열어볼까요? 얘 먼저 열어볼까요? 얘는 애드하프에서 시켰는데 랜덤팩을 시켜봤거든요. 궁금해서. 흠, 귀엽다. 스크랩 다꾸를 하다 보니까 이런 선으로 된 캐릭터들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보다가 텐바이텐에도 랜덤팩이 들어와 있길래 텐바이텐에서 랜덤팩을 주문했고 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덤 스티커로 이런 걸 넣어주셨고 엽서도 하나 껴있네요. 랜덤팩을 한번 열어볼게요. 스티커랑 떡메 구성이 그 이렇게 돼 있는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일단 떡메 두 가지. 귀엽죠? 캐릭터 들어있는 게 생각보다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는 name tag 같이 달려있는 거랑 이런 테이프 붙인 것처럼 디자인되어 있는 두 가지. 그래서 이로, 여기 안에다가 일기를 써주고 겉에 같이 레이어드해서 써주는 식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랜덤팩에 들어있는 떡메가 좋은 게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혼자 쓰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은 양이어가지고 랜덤팩으로 시켜봤고, 스티커는 이렇게 들어있네요. 다 너무 귀여운데? 잠깐 이거부터 열어볼까요? 빅 스티커. 이거는 큰 스티커들이 모여있는 품인가 봐요. 다 칼선이 나있어요. 귀엽다, 그쵸? 산책도 있고 노트북, 케이크 만드는 거 휴식, 브런치 느낌의 스티커까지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빅 리무버블 스티커. 짜잔. 얘는 리무, 어머, <laughs> 리무버블인데 아까 거보다 좀 더 크고 여섯 장이 들어있어요. 귀여워. 얘도 다 칼선이 나있고 하얀색 테두리로 되어 있습니다. 캐릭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쵸? 크기를 비교해보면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작은 거, 큰 거. 이 리무버블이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붙였다 뗐다 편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실 스티커 데이 시리즈 삼 번이랑 오 번을 받았어요.
같이 볼게요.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약간 얘는 사진, 뭐 노트북, 알람 끄는 거, 신문 청소, 이런 먹는 게 모여있고, 얘는 약간 뛰어노는 것 같은 것도 있고, 이게 놀라는 거겠죠? 약간 털이 오소소소 쓴 거 보니까 머리 말리는 것도 있고, 되게 실생활에 잘 쓰기 좋은 캐릭터들이 모여있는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 만 원치고는 굉장히 그래도 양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가지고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 원에 애드하프 랜덤팩을 구매했고, 그 다음은 이백이 호실이라는 브랜드에서 스티커 세 가지 세트를 구매했어요. 짜잔! 포장 너무 예쁘다, 그죠? 포장이 너무 예쁘네. 이렇게 덤으로 엽서랑 포스트카드, 이렇게 메시지도 적어주셨습니다. Happy New Year. 이거를 펴면 구매한 스티커가 나옵니다. 딱 제가 가지고 싶은 거 많았는데 그 중에서 세 개만 딱 골랐거든요. 아직 스티커도 너무 많고 해가지고 세 개만 딱 골랐어요. 타이포 스티커 팩, 타이포 팩 버전 삼, sunday sticker pack 버전 일 이렇게였거든요. 뭐가 뭔지는 모르겠으나 하나씩 뜯어봅시다. 얘가 Sunday 팩이었던 것 같거든요. 어, 좀 나른한 사진들과 타이포, 큰 사진까지. 저는 이렇게 세트로 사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여러 가지가 담겨있고 그 컨셉 하나에 맞춰서 재질도 다 다르고, 오, 이거 되게 신기하다. 문양이 이렇게 나 있어요. 되게 제멋대로 나 있는 느낌? 신기하네. 투명도 있고 스티커 재질, 뭐 폴라로이드 느낌 나는 애들도 있고 사이즈도 다르고, 이래서 팩을 사면 되게 여러 가지를 써볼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거. 이게 타이포 팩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니까 타이포들만 모여있죠. 여러 가지. 아닌가? 스티커 팩인가? <laughs> 뭔지 모르겠어. 되게 느낌 있고 분위기 있는 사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재질도 다 다양하고요. 역시 투명부터 무광, 유광도 있고 이렇게 톰슨도 같이 들어있고, 이런 모양 나 있는 게 좋으면 얘도 쓸 수 있고 이 바깥면에도 사진이 있기 때문에 얘도 또 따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예쁘다. 이 팩 되게 예쁘네요. 첫 번째 팩도 예쁜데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마지막 팩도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타이포인가? 뭐, 아, 두 개가 타이포였으니까 하나가 타이포 팩 버전 삼이고 하나가 그냥 타이포 팩이었던 것 같아요. 타이포 스티커 팩. 이게 스티커 팩인가? 조금 더 타이포의 비율이 좀 더 많은 것 같은? 제가 사진류를 좀 더 많이 갖고 있어서 타이포류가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두 개, 두 세트를 다 타이포로 산 것 같아요. 얘도 예쁘다. 얘도 되게 예쁘네요.
사진도 간간히 들어있고 컬러도 조금씩 다 들어가 있고 여기는 한 장에 칼선이 나있는 스티커도 함께 들어가 있어요. 이 세트도 예쁜데? 세 가지 세트 다 버릴 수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지막 세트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다. 제가 잘 쓸 것 같아요. 오늘 또 두 가지를 언박싱 해봤는데 마지막 하나 남은 브랜드까지 언박싱을 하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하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어트와이언 택배 하나랑 제가 퇴근하고 교보문고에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교보에서 산 거 몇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일단 요거! 제가 다이어리 하나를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원래 지금 쓰고 있는 다이어리가 전 영상에 소개해드렸잖아요. 왜 샀냐면 다이어리를 쓰는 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매일매일 쓰기가. 그래서 위클리를 산 거고 다꾸 할 때 쓰려고 요거를 산 건데 요거는 다꾸를 뭐 하고 있긴 한데 나는 다꾸용이다 보니까 일기를 안 쓰고 여기는 위클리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하루 일기 정도를 쓴단 말이에요. 그냥 내 기분을 조금 얘기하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요런 데일리 일기장을 사봤어요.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을 기록하는 한 문장 일기라고 해서 요 정도 두께고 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몇 월 며칠에 기록해가지고 삼백육십육 일까지 기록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제가 이제 정말 뭐 그날에 있었던 일이나 하고 싶은 말, 속마음 같은 거 적으려고 샀습니다. 글씨 줄이 막 많지 않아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구매했고 다른 거 엄청 둘러봤거든요. 한 시간을 둘러봤는데 이게 제일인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또 이게 몇 월 며칠인지 써져 있으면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제가 이걸 다 못 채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몇 월 며칠은 비어져 있고 요 팔십오 번째, 요 몇 번째인지만 보이는 그런 일기장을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제 속마음 일기장이 되지 않을까 싶고 아마 매일 쓸 게 아니라서 내년에도 쓰고 있지 않을까요? 삼백육십오 일을 언제 다 채울지 궁금하긴 한데 지금 하트엑스에서 다이어리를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건 십 퍼센트고 그래가지고 칠천 얼마인가? 육천 얼마에 데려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워너디스 A5 육십 스티커 바인더 리필 속지인데 가로 포켓짜리를 사왔거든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바인더에 추가로 껴주려고 사왔는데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넣는 방향이라서 여기서 넣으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위에서 넣으면 편해가지고 양면이라서 스크랩템 넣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사왔어요. 다이소 바인더에 끼려고 사왔는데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네. 오, 다행히 맞아요. 그래서 다이소 바인더 지금 쓰고 있는 거 좀 옮겨가지고 얘를 스크랩템 바인더로 또 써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별로 뭐 그렇게 상관없는데 뭘 샀냐면 요렇게 샀어요. 제가 옛날에 라이브앤피시스에서 잘못 샀다고 했던 그 볼펜이 있는데 이번에는 <laughs> 제대로 보고 젤펜으로 사왔습니다. 영 점 삼팔 퀵 드라이 젤펜 블랙이고요. 제가 지금 일기에 영 점 삼오 파인테크를 쓰고 있는데 얘가 좀 얇더라고요, 너무. 근데 카코는 영 점 오여서 너무 두껍고 그래서 그때 라이브앤피시스가 생각이 나서 이번에 이렇게 사와봤어요. 이게 천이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일단 떡메모지. 떡메모지 진짜 오랜만에 사봐요. 루카랩에서 나온 네온 체크리스트인데 네온이어가지고 스크랩 할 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거든요. 쨍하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깔이 이 사이즈는 한 개밖에 없더라고요. 큰 사이즈는 좀 있었는데 한 개밖에 없어서 그냥 요걸로 사왔습니다. 쨍하니 너무 예쁘죠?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라이브앤피시스에서 숫자 스티커를 사왔어요. 숫자랑 타이포가 같이 들어있는 대문자랑 소문자, 대문자 반, 소문자 반 이렇게 보이실까요? 커팅 라인이. 이게 되게 삐뚤빼뚤하니 매력이 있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스크랩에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색깔도 블랙 빼고는 다 다릅니다. 저 밑에 숫자까지 알차게 들어있는 제품이라서 구매를 했고 팔천팔백 원에 총 열 장이 들어있어요. 아주 괜찮죠? 이것도 마테를 사왔는데 얘도 라이브앤피시스거든요. 이번에 라이브앤피시스에서 뭘 좀 샀어요. 얘는 제가 인터넷에서 사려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품절이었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그리드가 쳐져 있는 제품인데 색 조합도 괜찮고 이런 패턴이에요. 되게 데일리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되게 어디든 슥슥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요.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얘도 루카랩이네. 같은 브랜드는 좀 같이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얘는 이렇게 빨간색 화살표들이 줄지어진 애들이에요. 위아래, 옆, 아래, 엑스엑스, 오, 세모, 네모 여기까지. 체크부터 세모, 네모, X까지. 이것도 작게 잘라서 포인트로 주면은 예쁠 것 같아서 사실 이 화살표들이 마음에 <laughs> 들어서 사온 거거든요. 다용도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벌써 너무 예쁘다, 그쵸? 이렇게 해서 하트락스에서 오랜만에 쇼핑을 했고 이제는 어트와이언 택배를 열어볼게요. 이번에 오랜만에 제품을 샀거든요. 제가 스크랩 한번 빠지, 빠졌을 때 사고 진짜 오랜만에 사는 건데 기대가 됩니다. 따다다단. 좀 많이 구매했어요, 이번에. 여러 가지 그리고 많이. 일단은 덤으로 주신 것부터 열어봅시다. 따란. 와, 덤도 예뻐 여기는. 어, 엠보싱 있는 톰슨이랑 투명 이거 뭐야, 명함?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서 같이 넣어주셨고 어트와이언 톰슨이랑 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셨어요. 볼 때마다 덤도 예뻐요, 이런 감성 브랜드는. 그리고 제가 산 건 이렇게 이번에 랜덤팩도 나와가지고 랜덤팩도 사봤거든요. 일단 랜덤팩 뜯기 전에 먼저 산 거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 한글 스티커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 장만 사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양도 많아서 꽤 쓸 것 같아요, 올해. 잘 쓰면 다음에도 한 장 더 사볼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요거. 요게 제가 블랙이랑 블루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green, red, yellow인가? 근데 제 취향은 그린에 제일 가까워서 그린 샀어요. 투명 스티커라서 너무 예뻐요. 그냥 어두운 곳이든 밝은 곳이든 어디든 포인트로 붙여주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만약에 얘를 투명으로 쓰고 싶지 않으면 그냥 이대로 그냥 붙여도 되고 뭐 집게를 꽂아서 쓰셔도 되고, 저는 이 어트와이언 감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초록색 진짜 예쁘지 않아요? 초록색 진짜 너무 예뻐. 그래서 요 스티커 팩을 하나 구매했고, 그다음에 이번 신상 중에 하나가 요 트레이싱지 팩이었거든요. 어, 제가 트레이싱지 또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신상으로 나왔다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짜란! 트레이싱만의 감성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두 장씩 안 들어있었으면 아마 아까워서 못 썼을 거예요. 하지만 항상 말하는 아끼면 똥 된다. 타이포도 들어있고, 오, 이거 되게 느낌 있다. 이렇게 다섯 개에서 여섯 종류의 트레이싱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트레이싱도 붙여도 되지만 클립 껴서 같이 레이어드 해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아 one moment 해가지고 아, 포장도 너무 예쁜데? 이게 약간 여러 가지 질감으로 만들어진 그런 택이라고 봤거든요. 이거 진짜 사고 싶었는데 우와, 대박. 너무 신기해. 이걸 어떻게 제작하신 거지? 어디서? 와, 너무 신기해요. 진짜 옷 같은 재질도 있고 천도 있고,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쓰지? 다음에 한 세트 더 사야겠는데요? 이거 진짜 아까운데? 너무 예뻐요. 너무 소중한 여섯 개라서 못 쓰겠는데? <laughs> 뭐 같이 걸려있는 얘 마저 예쁩니다. 요거. 요것도 사고 싶었는데 첫 번째 거 때는 귀여운 거 좋아해가지고 못 샀고, 두 번째 나왔을 때 산 약봉지 필박스 투. 이 진짜 신기해요. 볼 때마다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하신 거지? 이렇게 여섯 개의 컨셉이 있어요. 모든 일이 빛날 때, 우울이 차오를 때, 이상이 무너질 때, 모든 일이 빛날 때, 우울 차오를 때, 이렇게 해서 두 가지씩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뜯어서 안에 사진을 보면 되는데 이것도 아까워서 못 뜯겠는데? 그래도 두 개씩 들어있으니까 일단 한 세트는 넣어놔. <laughs> 넣어놓고 얘만 뜯어볼게요.
아까워. 진짜 약봉지 뜯는 느낌이에요. 너무 신기하다. 포장이. 이렇게 사진들이 들어있습니다. 톰슨도 들어있고 포토도 들어있고 요건 명함 같은 재질로 되어 있네요. 여러 가지 컨셉에 맞는 사진과 레터링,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거 쓰려면 다 뜯어야 되잖아요. 어떡해, 못 쓰겠다. <laughs> 못 쓰겠다, 못 쓰겠다. 일단 일단 진정하고 랜덤팩을 열어볼게요. 제 랜덤팩 진짜 안 사는데 맨날 이 말하는 것 같아요. 랜덤팩 사는, 사면서 랜덤팩 안 사는데 랜덤팩을 사봤습니다 라고 하는 것 같아요, 맨날. 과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랑 얼마나 겹칠지. 짜잔. <gasps> 대박. 알파벳 스티커 들어있어요. 대박인데? 알파벳 스티커, 저 한, 마침 한글 스티커 샀는데 알파벳 스티커도 들어있다니. 일단 알파벳 스티커 한 장에 요 형광 원형 스티커 한 장씩 들어있어요. 예쁘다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거든요. 예쁘다. 쨍한 형광이라서 예쁜 것 같아요. 작가님 글씨체도 그렇고 너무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어? 이건 있다. 파란색은 있는 건데 있으면 또 쓰면 되죠. 엽서 큰 거 하나랑 작은 거 하나가 들어있어요. 이게 예쁘다. 저 이런 겨자색에 약간 버건디 들어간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예쁘다. 아까 그 <laughs> 요거랑 같이 써주면 찰떡 아닐까요? 그래서 엽서 두 장 들어있고 그다음에 어 이거 두 개 다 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구매할 때 샀던 제품. 요거 있, 있지만 있으면 뭐다? 한 장을 아낌없이 쓸 수 있다. 그리고 요거 파란색도 있습니다. 파란색이 제일 먼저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네. 투네. 블랙이 제일 먼저였나? 파란색도 있습니다. 파란색도 잘 썼어요. 너무 예뻐. 예쁘면 뭐다? 또 쓸 수 있다. 이렇게 파란색 팩이 들어있었고 요거는 같이 들어있는 톰슨 그리고 스티커들. 이게 이렇게 많이 들어있다니. 너무 해잔데? 어? 이거 타이포? 타이포도 들어있고요. 이거는 이대로 붙여도 되지만 이 글씨 따라서 잘라서 써도 될 것 같아요. 만 원인데 잠깐만. 이것만 해도 사천팔백 원에 사천 원이거든요? 이거 두 개만 해도? 근데 지금 이만큼에 장난 아닌데요? 너무 혜자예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는 이, 이 메인 제품이 두 개가 겹쳤는데도 지금 이만큼의 새로운 제품을 얻었기 때문에 저는 너무 만족하는 랜덤팩을 열어봤습니다. 이렇게 어트와이언까지 열어봤고 제 하울은 여기서 끝입니다. 이번에 쇼핑을 오랜만에 좀 했는데 마음에 드는 것들을 잘 산 것 같아가지고 아주 아주 뿌듯하네요. 그러면 다음에는 꼭 다꾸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안녕!